서강대 19번 문제, 문법 문제 분석하겠습니다. 자, 19번 갑시다. A striking contrast, 현저한 대조가 can usefully be drawn, 유용하게 그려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 1번에서 우리가 문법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자, 지금 비동사가 왔고 뒤에 이제 PP 형태가 왔습니다. 그리다라는 동사의 기본 3단계 변화를 봅시다. Draw, 그 다음에 drew, 그 다음에 drawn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조동사 can 다음에 그냥 동사 원형 draw가 올 수 있고, 지금처럼 조동사 다음에 그 동사의 be pp가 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거는 반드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죠. 능동, 수동 이론에서 be pp가 오면은 뒤에가 명사가 오면 안 되죠. Draw라는 동사는 뭐뭐를 그리다라는 타동사죠. 그래서 이 타동사가 be pp가 되면 뒤에 명사가 형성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럼 타동사, 동사 원형 draw가 들어간다면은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겠고, 또는 be ing 구조가 들어가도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겠죠. 이 개념 잘 잡아야 되고, 지금은 수동태 구조가 잘 왔고요. 현저한 대조가 유용하게 그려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동사를 꾸며주니까, 자, 여기서 품사, 부사가 오는 것도 우리가 품사 이론에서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자, 뭐와 함께 <clears throat> 이집트의 도자기죠. 도자기의 연구와 함께 현저한 대조 대비가 유용하게 그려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콤마 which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되는 것이죠. 자, 요거는 우리가 이론을 복습합시다. 자, <clears throat> 콤마 which가 나오면 이거를 우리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 하는데, 여기 앞에 있는 이 선행사 구조가 네 가지가 올 수 있다 했겠죠. 단어 단수 형태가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단어 복수 형태가 올 수도 있고, 구나 절이 올 수 있다 했겠죠. 해석과 수일치를 우리는 따져낼 수 있어야 됩니다. which 다음에 동사 수일치. 단어 단수는 그것은 해석하고 바로 단수 취급하게 되죠. 단어 복수가 나오면은 해석은 그것들은, 그리고 수일치는 주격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의 수일치는 선행사의 영향을 받으니까 이거는 복수 취급하겠죠. 구나 절은 구나 절을 한 번 더 해석해주고 이 둘 다 전부 다 단수 취급하게 해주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관계대명사 콤마 which 계속적용법 한번 복습이 되어야 되겠고요. 자, 그럼 봅시다.
자, 이 부분 잘 보세요. 자, 좀 올리고요. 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콤마 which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왼쪽에 선행사는 아까 4개 중에 하나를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바로 이집트 도자기의 연구가 되는 거죠. 이건 단어 단수로 볼 수 있겠죠. 콤마 which, 그것은. 그 다음에 또 콤마가 있고 그 다음에 콤마가 있어요. 그리고 건너뛰고 이제 동사 move 나오죠. 여기 이제 과거형이니까 우리 수일치는 생각을 안 해도 되겠죠. 자, 콤마 콤마 사이를 또 봅시다. during이 나왔어요. 자, 이것도 뭡니까? 뭐뭐 동안에라는 게 during이 있고 그 다음 for가 있죠. during 다음에는 뒤에가 이제 특정 기간이 온다 했고 그 다음 for 다음에는 뒤에가 바로 수사 동반 기간이 온다 했죠. 그래서 during 특정 기간, during the summer vacation, for 다음에 수사 동반 기간, 3년 동안 하면은 for 3 years가 된다 했죠. 조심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1950년 동안에 그래서 우리 자 우리나라 지금 6.25 전쟁이 일어난 시절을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이 1950년은 이걸 수사로 보면 안 된다 했겠죠. 어떤 특정 사건이 벌어진 특정 기간이라고 했죠. 그래서 1950년 동안에 할 때는 여기 for를 쓰는 게 아니라 during을 쓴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자, 그거를 참고해서 지금 여기 during이 밑줄 안 꺼 있지만 우리는 한번 이해를 해봐야 돼요. 20세기의 지난 20년 동안에 했어요. 20세기 기간 중에서 20년 동안에 했어요. 여기 to가 수사가 들어갔다 해서 이걸 수사 동반 기간으로 보면 안 돼요. 20세기에서 지난 20년 동안은 하나의 특정 기간으로 봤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during을 썼다라는 거 개념 잘 잡아야 되고. 자, 이집트 도자기의 연구 콤마 which 그것은 건너뛰고 20세기의 지난 20년 동안 move 옮겨졌다는 이야기죠. 어떠하게? Inexorably 가혹하게라는 뜻이죠. 우리가 이제 그 용서하다라는 단어가 있죠. exonerate, ex 바깥으로 J나 나오느라 했죠. 그래서 exonerate 용서해주다, 해방해주다 이런 뜻인데 근데 이게 이제 앞에 in이 붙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뭔가 용서를 해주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니까 가혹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가혹하게 무자비하게 옮겨졌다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자, 어떠하게 beneficially 이롭게 유익하게. 자, 한때는 가혹하게 그리고 또 어떤 한때는 바로 이롭게 옮겨졌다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하이폰하고 하이폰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뒤에 부연 설명을 또 한번 봅시다. Subjective 주관적인 description 묘사의 시대에서부터 그 다음 뒤에 to가 나왔죠. 그 다음 뒤에 자, 병렬관계 구조를 보세요. Objective 객관적인 analysis 분석에 좀 더 rigorous 엄격한 시대에 이르기까지 또 inexorable 가혹하게 그리고 beneficial 이롭게 옮겨졌다 이 말이니까 이게 뭐 어에서부터 뭐까지 옮겨졌다는 이야기니까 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전치사가 뭔가 좀 빠졌다는 느낌이 나와야 돼요. 3번에 여기 보면은 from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 구조를 아니까요. From A to B라는 구조를 아니까요. A부터 B까지가 되는 거죠. 그 정답은 바로 3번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전체적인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현저한 대조가 유용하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 뭐와 함께? 이집트 도자기의 연구와 함께. 그 다음에 콤마 which. 이집트 도자기의 그 연구 그것은 그 다음 콤마 콤마 삽입하고 20세기의 지난 20년 동안 move 옮겨졌다. 어떠하게? 어떨 때는 가혹하게 그리고 유익하게. 그 다음 좀 더 부연 설명. 주관적인 묘사의 시대에서부터 어디까지? 객관적인 분석의 엄격한, 좀 더 엄격한 시대에 이르기까지 옮겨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정답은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문제 분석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